자, 드디어 호랑이 강낭콩을 수확을 했습니다. 호랑이 강낭콩. 자, 호랑이 강낭콩은 요 지금 색깔 보세요. 뭐 완전 붉었죠, 그죠?
얼룩덜룩.
얼룩덜룩 해갖고 이렇게 호랑이 무늬, 표피 무늬가 난다 그래갖고 이제 호랑이 강낭콩이다 그랬거든요. 자, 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자, 호랑이 강낭콩 딱 오십 분 선착순입니다. 선착순. 네. 이거 작년에도 사실 작년에 우리가 진짜 많이 해가지고 어, 한 이백 몇 박스 거의 한 시간 만에 바로 그냥 끝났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 게 아니고 요 지인분이 이제 어제 가져왔어요. 한 오십 박스 정도 가져왔는데, 요거 우리도 이제 심어 놓은 게 우리는 아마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, 여기 바로 색깔이 이렇습니다. 요거. 어. 뭐 지금 이제 호랑이 강낭콩은 이게 어, 웬만한 분은 이제 다 알아가지고 호랑이 강낭콩이 어, 이거 찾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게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. 예, 그래서 호랑이 강낭콩이 이게 생각보다 되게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 킬로그램인데 사 킬로그램 한 박스에, 예, 택배비 포함 삼만 구천 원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호랑이 강낭콩은 특이하게, 음, 특이하게 요거는 호랑이 강낭콩은 껍데기를 까지 않고 그냥 나갑니다. 이게. 예. 그냥 나가기 때문에 이 호랑이 강낭콩 이거를 받으면 껍데기를 까서 바로 냉동을 시켜놔야 돼요. 예. 그래야만 이게 색깔이 안 변하거든요.
그러면 일 년, 일 년 가도 그대로 있어.
음. 음. 그리고 요거는 지금 뭐 한 사람이 두 개씩 이렇게는 안 됩니다. 요거는 어, 어차피 나눠서 좀 해야 되기 때문에, 이게 왜냐면 정말 호랑이 강낭콩 인기 좋거든요. 인기 좋기 때문에 이거를 한 사람이 막 다섯 박스씩 사는 사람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절대 한 사람 일 인 일 구매만 가능합니다. 일 인 일 구매.
일 인 일 박스.
어, 한 요 호랑이 강낭콩, 어, 대충 한, 한 오십 박스 정도 되거든요. 오십 박스 정도 되니까 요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, 어, 선착순 주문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십 개 딱 되면 끝나요. 이게. 네, 오십 개 되면 딱 끝나니까 요거 선착순으로 해서 호랑이 강낭콩 첫 번째 댓글에 주문 링크, 어, 제가 걸어 놓을 테니까, 어, 나머지는 저희 지금 저희 창고에, 저온 창고에 넣어놨기 때문에, 자, 이 바로 콩 중에서 가장 맛있는 호랑이 강낭콩, 호랑이 강낭콩 진짜 가장 맛있어요. 네.
이게 알도 크니까 먹을 게 많아.
네, 그 다음에 딱 씹는 맛이 진짜 밤, 음?
응, 맞아.
밤 같은, 아, 요즘에 밤 같은 얘기 많이 하네. 호, 어, 제주 미니 단호박, 단호박도 지금, 어, 제가, 어, 지금, 어, 영상 올려갖고 판매 중인데, 음, 이것도 밤 맛이고, 미니 단호박도 밤 맛이고. 네. 자, 호랑이 강낭콩 선착순 대략 한 오십 명 정도, 어, 주문이 끝나면 클릭을 하면 클릭이 안 된다. 그러면 이제 주문이 끝난 겁니다. 자, 요거 빨리빨리 주문하세요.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주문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상. 아, 그리고 지금 홍산 마늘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데 대짜리는 끝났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작은 거, 소짜리보다도 약간 작은 건데, 약간 작은 건데, 소소자, 예, 거의 뭐 소짜리나 같아요.
소소.
요 소짜리 이제 우리는 어 그걸 그게 이제 올해 올해 워낙 많아요. 작년에 이제 어 주와 씨, 씨 마늘 갖다가 심은 게 이제 도야 마늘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그걸로 심은 게 지금 이제 한 소소짜리 그렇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새로 내년에 심어가지고 이제 큰 마늘을 만드는데, 음, 자, 소, 소, 소짜리가 지금 소짜리가 한 요 정도 돼요. 요 정도. 예. 요. 되는데 지금 이게 엄청나요. 많아요. 예. 그 씨앗, 마늘 씨앗 있죠. 예. 주화로 심어서 일 년 심으면 이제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한 조각씩 심게 되면 이제 큰, 어, 진짜 되게 큰 대왕자 그런, 어, 홍산 마늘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요것도, 어, 주문 링크 같이 첫 번째 댓글에, 예, 같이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홍산 마늘 소소짜리 작은 거 요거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